어흐, 저도 몰랐다. 다 만들었는데.
아니, 이제, 예. 안에 빠진다, 안 빠진다, 어떻게 알아? 모르잖아요.
모르죠.
안에 빠지는 것 같네.
예, 의자 위에 얹혀. 46번 7
아, 맞네. 내가 모자 던졌어. 그거 아마. 그거 빠지는 것 같네. 봐서 없지.
4, 2 46번 46번.
근데 와시도 안 그렇지.
시동 안 걸려요. 이거 익히는 되는데 이거는 안에 이거 안 넣으면 시동이 안 걸립니다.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방금 그거 끼고 돌렸어요.
예, 이거 껴서 그래요. 예. 시동 걸립니다. 걸리게 해드릴게. 요걸 안에 칩을 넣고 기계하고 맞춰줘야 돼요. 잠깐만, 어디 갔노? 잠깐만, 잠깐만.
그래, 됐다. 어저께, 그죠? 어저께 내, 그죠?
자,
주최 측에 이제 후배들 수명 쳐불러가.
헤헤.
예. 마지막 청소하는 아들을 운동장 다 잡아갖고, 그죠? 이제, 야, 너 씨발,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자 뜻이 무조건 다 잡았거든. 내가 이제 15인데, 주최 측이 이제 19기라. 엄마들 보고 내가 이제, 야, 너희들 씨발, 찾기 전에 빨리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운동바퀴 한 바퀴 다 돌고, 이게 화장실부터 싹 찾았거든. 그래가지고 21명 다 찾았어. 그래도 못 찾았어.
여기 있는데 안 나오죠, 당연히.
야, 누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걸.
<laughs>
걔는 아들만 잡았다, 내가 또 어저께.
아이고, 후배님들 고생했네.
우리가 어저께 이게, 여기 있는 아들이 500명 넘거든요.
아,
그러니까,
6%. 잠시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안 말아도 돼요. 안 말아도 쓰는 거요.
오케이.
오케이.